자, 양서고 프린트 교과서 백육 번. 에이비비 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죠. 그럼 여기가 x고 여기는 육 마이너스 x. 그럼 여기도 육 마이너스 x, 여기도 육 마이너스 x. 그래서 음, 그 지금 뭐라고 했냐면 빗변 위에 P점을 잡아서 큐알인데 삼각형 에이피알 피비큐의 넓이는 에이피알은 네, 이분의 일 육 마이너스 x제곱이죠. 그 다음에 삼각형 이게 에이피알이고 삼각형 피비큐는 이분의 일 x제곱이죠. 이 각각의 넓이는 피큐씨알, 사각형 피큐씨알은 엑스 육 마이너스 x죠. 네, 이것도 이거보다 작고 이분의 일 x제곱도 이거보다 작다 그랬죠. 네, 이 차 부등식 풀면 되겠네요. 자, 이거부터 먼저 풀면 육 마이너스 x제곱 이를 곱해서 왼쪽으로 넘기고 육 마이너스 x로 묶어야 되겠죠. 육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엑스. 그래서 x 마이너스 육, 삼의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. X는 이, 육하고 이 사이. 그 다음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이, x의 육 마이너스 x 영보다 작다. X로 묶으면 십이 더하기 이엑스. 삼으로 묶으니까 x 마이너스 사. 그래서 x는 영하고 사 사이죠. 연립하니까 영하고 사 사이, 이하고 육 사이. 겹치는 데가 x는 이하고 사네요. 알겠죠? 백육 번 이하고 사 사이. 네, 맞네요. 필기.